예, 사랑하는 영천 시민 여러분, 그리고 시민의 행복 추구와 복리 증진을 위하여 열정을 다하고 계시는 하기태 의장님과 동료 의원 여러분, 그리고 행복한 시민, 위대한 영천 건설을 위하여 최선을 다하고 계시는 최기문 시장님과 설동수 부시장을 비롯한 공직자 여러분, 그리고 시민의 알 권리를 위해서, 위하여 노력하시는 언론인 여러분, 모든 분들의 노력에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산업건설위원장 이갑균 의원입니다. 본의원은 오늘 칠월 임시회를 맞아 농촌 지역의 고령화와 인구 감소로 날이 갈수록 일손 부족 사태를 겪고 있는 우리 농업 현장에 외국인 근로자들이 늘어나면서 발생되는 문제점에 대한 대안을 제시코자 합니다. 농촌 지역의 일손 부족을 메울 마땅한 대안이 없는 우리 농민들은 출입국 관리법 내지는 외국인 근로자 고용 등에 관한 법률에 따라 제재를 받는다는 것을 알면서도 때로는 어쩔 수 없이 불법 체류자를 고용하여 농촌 현장에 참여시킬 수밖에 없는 현, 현 상황에 이르렀습니다. 코로나십구 사태가 이제 막바지에 이르렀습니다만 장기적으로 지속되는 바람에 사회 경제 전반에 많은 피해를 끼치면서 농업 분야도 예외는 아니다라고 생각됩니다. 이러한 가운데 근래에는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외국인 근로자들이 입국이 연기가 되어 농번기의 인력난 고충은 이루 말할 수 없을 뿐만 아니라 농민들은 해마다 근심이 커져가고 있습니다. 이를 해소하기 위하여 정부에서는 이천사 년부터 농업, 제조업, 건설업, 서비스업 등 각 분야에서 상용직 고용 형태인 외국인 고용 허가제를 시행하고 있습니다만, 이는 일부 대농가의 일손 부족 문제를 약간 해결하였을 뿐 중소농가의 일시적으로 폭증하는 우리 농촌 인력 부족에는 대응에는 크게 미흡한 상황이라고 본의원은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복잡하고 까다로운 도입 절차와 조건은 대부분의 농가들이 이 제도에 접근하는 것을 망설이게 하는 이유 중에 하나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우리 일부 농민들은 흔히 브로커나, 마, 아, 브로커나 다름없는 비인가 인력 중개인을 통해서 불법 체류자를 쓰고 있는 것은 공공연한 사실이기도 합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해마다 겪고 있는 우리 영천시 농업 현장의 인력난을 해소하고 치솟고 있는 우리 인건비도 적정 수준으로 낮출 수 있는 대안 중의 하나로 지금 정부와 경상북도 조례를 통해서 시행하고 있는 외국인 계절근로자 제도의 확대 시행과 우리 시 조례 제정을 통해서 각종 비용을 지원해 줄 수 있는 근거 마련을 촉구하고자 본의원이 오늘 이 자리에 섰습니다. 외국인 계절근로자 제도는 농번기에 입국하여 최소 삼 개월에서 최장 오 개월까지 농업 현장에서 일을 하다가 출국하게 하는 제도입니다. 이 제도는 법무부 주관으로 농림축산식품부 또 고용노동부 등 중앙부처의 티에프팀이 주무부처이지만 실질적인 운영과 관리는 지방자치단체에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외국인 계절근로자 제도의 도입 주체는 지방자치단체라는 것입니다. 지방자치단체의 적극적인 노력이 있어야만 이 제도가 성공할 수 있고 농민들에게도 많은 도움을 줄 수 있는 제도라고 생각됩니다. 여기서 근로자 도입 방식은 첫 번째는 국내 지자체와 해외 지자체가 인력 도입 엠오유 체결을 한 후 외국 근로자를 들여오는 방법이 있고, 두 번째는 관내에 거주하는 결혼 이민자의 본국에 있는 사촌 이내에 가족을 초청하는 방식이 있으며, 이 모두가 법무부에 도입 의향서를 제출하여 시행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제도는 이천십오 년 충북 괴산군에서 처음 시범 운영하였고, 이천십육 년에는 십이 개 지자체에서 이백여 명이 입국하였고, 이천십칠 년에는 이십삼 개 지자체에서 천오백사십칠 명이 입국하여 농촌 현장에서 일을 하다가 일정한 기간 일을 하고 출국하게 되었습니다. 이후 이 제도를 도입하는 지자체가 급속도로 증가하면서 이천십팔 년에는 이천팔십사 명이 입국하였고, 이천십구 년에는 사십일 개 지자체에서 사천이백여 명이 입국하여 농촌, 농번기 일손 부족 문제 해결과 불법 체류자 문제 해소에도 크게 기여하고 있는 것으로 조사가 되었습니다. 이와 같은 외국인 계절근로자 제도는 합법적으로 들어오는 만큼 지속적인 양질의 노동력을 확보할 수 있고 불법 체류 등의 사회적 문제를 일으킬 위험성 또한 상대적으로 낮다라는 것입니다. 이천이십이 년도 올해 우리나라 상반기 외국인 계절근로자 도입 규모는 전국 팔십팔 개 지자체에서 만 천오백오십 명의 계절 근로자가 배정받았고, 이는 지난해 상반기 오천삼백사십이 명보다 무려 이백십육 퍼센트나 증가한 것으로 조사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국내외 지자체 간 인력 도입 엠오유 체결 건수도 지난해 열여섯 건에서 올해는 육십다섯 건으로 대폭 증가하여 실질적인 인력 도입에 많이 기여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경상북도에서는 농어촌 인력 지원 활성화에 관한 조례를 통해서 원래 사백이십일 가구에서 천육백십사 명이 입국하였고, 그중 의성군, 영덕군, 예천군, 봉화군은 자체 조례를 제정하여 농민들에게 이 제도에 대해서 더 많은 혜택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결과 우리 영천시도 농촌 일손 부족 문제를 합법적이고 안정감 있게 해결하기 위해서는 외국인 계절 근로자 제도의 확대 적용을 위한 방향을 재설정하고 관내에 다문화 가정이 많은 외국 도시와 인력 도입, 엠오유 체결도 한번 적극적으로 검토해 보시고 어려운 농촌 실정을 감안할 때 초청에 소요된 각종 비용을 필요하다면 조례를 제정해서라도 재정적으로 확대 지원도 반드시 필요하다고 본의원은 판단하고 있습니다. 초고령화 사회에 직면한 우리 농촌 사회는 보다 현실적인 정책과 지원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농촌의 현실적인 어려움이 무엇인지 다시 한번 고민을 해보시고 우리 시도 선제적으로 외국인 고용과 관련된 정보 플랫폼을 구축하고 이 사업에 대한 농민들에게 설명회를 통해 적극적으로 홍보도 해주시고 또 이 제도에 대해서 개선할 부분이 있다면은 법무부에 건의도 하는 등 이 제도가 우리 시에 잘 정착될 수 있도록 적극 노력해 주시기를 간곡히 부탁의 말씀을 드립니다. 시민을 행복하게 영천을 위대하게라는 시정 목표를 실현하기 위해서는 우리 영천시도 외국인 계절 근로자 제도가 농업인과 외국인이 지역적으로 안정적인 통합을 이루어 농촌 인력이 부족한 현실에 부합한 제도로 자리 잡을 수 있도록 시장님과 공직자 여러분께서는 적극 행정을 펼쳐주실 것을 다시 한번 부탁의 말씀을 드리면서 발언 제한 시간을 지키지 못한 점 너그럽게 이해해 주시기를 바라며 이상으로 저의 자유 오 분 발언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